샬롬, 사랑하는 아기교회 친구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선생님과 샬롬하고 인사해 볼까요? 샬롬!
샬롬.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나요? 오늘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 계명 중 제일 계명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는 우리 아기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도 함께 따라해 볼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가고 있어요. 광야는 낮에는 아주 덥고 밤에는 아주 추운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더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해를 가려주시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어요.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배고파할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목말라 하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광야 길을 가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고 돌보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에 멈추게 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시고 구름 가운데 임하셔서 말씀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게 하셨어요. 옷을 빨고 성결하게 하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십계명을 말씀해 주셨어요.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열 가지 규칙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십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 주신 구원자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해요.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백성에게 십계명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워하며 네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의 말씀을 주신 이유는 오직 하나님을 잘 믿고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 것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었어요. 친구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십계명의 말씀, 특별히 첫 번째 말씀을 잘 지키기로 다짐할 수 있나요?
네.
여기 그림에 있는 친구들처럼 손을 올려보세요. 그리고 따라서 외쳐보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만 믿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사랑하는 것일까요? 여기 한 친구가 있어요. 내일 주일 예배에 늦지 않기 위해 일찍 잠자리에 드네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오직 하나님만 믿는 믿음의 모습이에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오직 하나님만 믿는 믿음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 우상이 있다면 우상을 모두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선생님을 따라해 볼까요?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그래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믿고 섬기는 우리 아기교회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꼭 지켜야 할 십계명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지켜야 할 십계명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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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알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신 부모님들과 우리 아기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말씀 암송이 있습니다. 영상은 이번 주 토요일까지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월 미션 가정의 달 가족사진 찍기 수행하신 가정은 사진을 이번 주 토요일까지 보내주세요. 오월 한 달 동안 한가족 예배 시에 행복한 가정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 더 행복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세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샬롬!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꼭 지켜야 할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열 가지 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사랑해야 해요. 십칠 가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그림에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있어요. 모세는 하나님께 꼭 지켜야 할 열 가지 계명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 십 계명을 돌판에 적어주셨어요. 우리 십 계명 돌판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짜잔! 잘 붙였어요. 그런데 꼭 지켜야 할 열 가지 계명 중에서 첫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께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첫 번째 계명을 꼭 지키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믿을 것을 약속했어요. 우리 하트 스티커를 붙이면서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하나님만 믿을게요. 우리 또 하트 스티커를 붙이면서 오직 하나님만 믿을게요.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사랑할 것을 약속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사랑하는 우리들이 되어요. 십칠 가 하트 문열기 놀이 오감 활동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길 것을 다짐해 보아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사랑하며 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